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씨에스 뉴스입니다. 씨씨에스 충북방송에서는 연말을 맞아 충북도를 비롯한 각 시군 자치단체의 한 해를 되짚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첫 순서로 경제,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괄목한 만한 성과를 거둔 충북도를 살펴봤습니다. 곽근만 기자의 보도입니다.
건국 이래 충청권 인구가 호남권 인구수를 추월한 것이 가장 큰 경사였습니다. 이시종 지사가 창안한 신조어인 영충호 시대가 포털 사이트의 어학사전에 등재됐고 충북도 역시 이에 따른 각종 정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충북 인구 역시 처음으로 백육십만 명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어 올해 초 충북도가 처음으로 사용한 백육십만 도민이라는 수식어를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이제 지난 오월 달부터 충청권의 인구가 호남권 전체 인구를 추월함에 따라서 우리 충청의 목소리를 내자, 충북의 목소리를 좀 내자. 아, 예를 들면 뭐 국회의원 어, 정수가 아, 다른 지역보다 다소 좀 적은 게 사실인데 이런 것을 좀 우리가 이제 목소리를 내서 국회의원 정수를 좀 늘리자. 뭐 이런 걸 비롯해서 여러 가지 우리의 목소리 낼 것들이 많이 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각종 대규모 국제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점도 큰 성과 중 하나로 꼽힙니다. 지난 오월에 열린 오송 화장품 뷰티 박람회는 백십팔만 명의 입장객 수를 기록해 역대 충북도가 개최한 단일 규모 행사로서는 최대 관람 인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오일부터 팔 일간 치러진 충주 세계 조정선수권대회는 총 칠십오 개국에서 천구백사십 명의 선수단이 출전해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졌습니다. 충북도와 괴산군이 기획한 이천십오 괴산 세계 유기농 산업 엑스포의 국제행사 승인을 얻은 것 또한 큰 성과 중 하나입니다.
아, 세계 유기농 엑스포가 첫 번째 우리 충북 괴산에서 개최되는 거기 때문에 나름대로 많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 또 이것은 경제적 파급 효과도 한 이천억 이상의 경제적 파급 효과도 가져다 주고, 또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충북이 유기농으로 승부를 걸 수 있는 계기가 저, 저 마련된다 이렇게 생각돼서.
특히 지난 이월에는 충북 경제자유구역이 본지정되는 희소식이 전해지면서 도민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충북 경자구역을 통해 도내 북부권 경제 발전을 위한 초석이 마련된 뜻깊은 성과였습니다. 반면 오송바이오밸리의 중요한 축을 담당할 것으로 여겨진 케이티엑스 오송 역세권 사업이 흔들릴 점은 오점으로 남았습니다. 민간 투자자를 모집하고 개발 방식을 변경하는 등 노력을 기울였지만 충북도는 역세권 사업 포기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인천에서 열린 전국체전에서 만년 두 자릿수 등이라는 서름을 극복하고 팔 위에 등극하는 등 충북은 각 분야에서 성장을 이룬 한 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곽근만입니다.